저희 집에 달의 여신이에요. 달의 여신이 변이가 왔는지 이렇게 핫핑크로만 피우고 있어요. 원래는 핑크에다 깨순이로 피거든요. 근데 이렇게 피어요. 근데 이 꽃도 나쁘진 않아요. 예뻐요. 또 여기는 스완랜드 핑크도 꽃 맺고 있고요. 미스로즈도 이렇게 꽃 맺고 있고, 앤틱로즈 모체예요. 지금 여기저기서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이거는 빛보에 여름을 호되게 나고 이제 꽃봉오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안나자네 또 이렇게 꽃봉오리 올라오고 있고, 여기는 지금 곧 터트리려고 하고 있네요. 안나자네 꽃봉오리가. 이 꽃은 스티브 아니타. 이 꼴뚜기처럼 피죠, 이 꽃이. 또 이 꽃은 연지투 이렇게 꽃 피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도 빛보해가 하나 또 있어요. 이렇게 빛보해. 또 맑은 미소. 맑은 미소도 이렇게 지금 꽃망울을 터뜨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꽃은 서리도 곧 꽃을 피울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이건 더 매력, 더 시리즈의 더 매력. 이 매력도 너무 꽃이 예뻐요. 여러 송이 피면 진짜 예뻐요. 예, 이것도 겹이 많아요. 이건 AY 하늘, AY 하늘. 이거는 유럽 제라늄 아로나예요. 이렇게 꽃대를 버리와서 달아주고 갔어요. 또 더 매력, 이것도 더 매력이에요. 지금 봄인데 지금 이렇게 꽃대에 꽃을 피려고 하고 있어요. 너무 이쁘죠? 이건 데니스. 또 요거는 비바로지타 꽃, 이거는 완전히 대품이에요. 꽃대가 지금 4개가 있어요. 4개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꽃 피려고 하고 있고요. 완전히 대품이에요. 이렇게. 저희 집은 이렇게 제가 꼭 돌봐야 할 아이들은 이렇게 앞쪽에다 쫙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빛보에 서리, 매력 이렇게.
AY 하늘 손에 딱 나는 물 조절도 잘 되고요. 이건 앤틱 로즈 곧 꽃봉오리가 올라와 있어요. 또 이거는 맑은 미소, 미소 시리즈가 한 서너 개 돼요. 그레이스, 프린세스 그레이스, 피작은 프린세스 그레이스. 이거는 오늘 받은 거예요, 분양이. 또 이거는 비비에일리. 비비에일리 이것도 꽃 핀채로 왔어요. 오늘 받았는데 이렇게 꼴뚜기 모양으로 이렇게 피다가 이렇게 예뻐져요. 이렇게 비비에일리. 네. 이것도 오늘 받은 거예요. 지니체리 주빌리. 또 이 꽃도 아름다운 미소도 오늘 받았어요. 해피포인트 진짜 꽃 예쁘게 피죠. 이것도 더 시리즈 거예요. 이것도 별바람. 이거는 집스픽. 이건 AY 낫달 최은경씨. 이 꽃은 브라이드 스팍스. 이 꽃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깨가 들어가지고 이렇게 진짜 예뻐요. 프릴은 많이 없어도 이렇게 또 꽃대도 많이 달고 있습니다. 카라멜 레드 너무 잎이 예쁘죠? 꽃도 예쁘고. 저는 꿀꽃만 10년 넘게 키우다가 이거 카라멜 레드에 처음 반해서 이 꽃을 처음으로 드리게 됐어요. 그 뒤로 이제 제라늄을 쭉 키우게 됐죠. 네. 이거는 사랑별빛. 이거는 옥필드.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 스웨인햄 스프링. 이 꽃도 스웨인햄 스프링도 너무 이뻐요. 꽃 피면. 아랑별빛도 이거 꽃대 달고 있고요. 도브 포인트예요. 도브 포인트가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요. 겹도 많고 이렇게 예쁘게 펴요. 이렇게 대품이에요. 이게 모네칠 지금 꽃대가 3개나 올라오고 있어요. 와, 이거 저희 집에 영상에 안 나갈 데가 없어요. 꽃 찍을 때마다 항상 피어 있으니까 이게 찍게 되네요. 이것은 모린꽃도 예뻐요. 모린꽃도 예뻐서 제가 드리게 됐어요. 모린. 감사합니다.